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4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이 시간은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내일의 염려보다 오늘의 은혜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기도의 힘을 얻고자 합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지 못할까? 정답은 오늘 말씀 속에 있는 것처럼 이방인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이방인의 삶의 모습을 갖고 있고 이방인들의 사고방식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지 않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방인의 특징이 뭐예요? 이방인의 특징을 성경에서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고민하는 사람들입니다. 말씀을 잘 이해하시면 무엇을 먹기 위해서, 무엇을 마시기 위해서, 무엇을 입기 위해서 내가 할 일이 무엇인가 하는 차원하고 그것 때문에 고민하며 살아가는 거하고는 여러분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를 위해서 땀 흘려 일해서 필요한 것들을 구해야 되지만 그것 때문에 고민하고 그것 때문에 인생이 마치 끝나는 것 같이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차원에서의 말씀을 이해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이 우리 인생에 필요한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차원에서 보라고 하는 것은 이 모든 것이 우리 인생에 필요한 것이기는 하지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이런 고민을 하도록 만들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들이 매일 눈만 뜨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고 그거에 고민하고 전전긍긍하고 그것이 채워지면 좀 웃고 채워지지 않으면 울고불고하고 이러한 삶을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지 않도록 만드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도록 만드신 것은 하나님의 다른 뜻과 섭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바로 의식주의 문제가 우리 인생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긴 하지만 이 고민은 영원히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잘 아는 내용대로 뭐 한 달에 한 500만 원만 벌면 충분히 살겠다라고 하지만 500만 원이 벌려지면 사람들은 또 마음속에 1000만 원만 벌었으면 좋겠다. 이게 1000만 원이 벌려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2000만 원이 벌렸으면 좋겠다. 이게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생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영원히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그 무엇이 내게 주어진다고 할지라도 바로 이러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라고 하는 차원을 잘못 이방인들처럼 생각하면 늘 고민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예요. 본능적인 욕구를 만족하게 할 방법은 여러분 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다면 바로 우리의 삶의 관심이 다른 것으로 옮겨져야 돼요. 우리의 삶의 관심이 다른 것으로 옮겨져야 한다고 하는 것은 좀 더 근원적인 것으로 옮겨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믿음의 사람들에게 이런 근원적인 문제는 어떤 문제일까요? 바로 믿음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를 믿음의 차원에서 생각하자. 믿음의 차원이 아닌 육신적인 이 차원에서만 생각하면 여지없이 저와 여러분은 늘 그것 때문에 고민하고 안달이 나고 그러한 삶을 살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럼 믿음이 무엇이겠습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 거예요. 어디를 바라봐요? 믿음이 어디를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 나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믿음으로 바라보아야만 하나님의 의가 보여요. 믿음으로 바라보아야만 하나님의 나라가 보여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삽시다라 그러면, 아니 하나님의 나라가 뭐야? 하나님의 의가 뭐야? 그것은 그걸 알려면 다른 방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바라봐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의가 보여야 의를 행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의가 무엇인지 알아야 의를 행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냥 단순히 의가 뭐 악한 일 안 하고 사는 것이 의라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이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들이 이 땅에 실현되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그렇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는 건데, 그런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려면 믿음으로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없이 우리의 상황과 문제를 만나게 되면 우리의 상황과 문제가요, 하나님의 의를 덮어버리고 말아요.
우리 앞에 놓여있는 상황 때문에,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문제 때문에 하나님의 의가 보이지 않는, 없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거예요. 실제 하고 있는데도 하나님의 의를 몰라요. 왜? 상황과 문제가 덮어버린 거예요. 그 상황이 더 커 보여. 하나님의 의보다. 문제가 하나님의 의보다 더 크기 때문에 덮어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의롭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아시는 것을 나도 알기 위해 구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아시는 거, 그걸 우리가 알기 위해 애쓰는 거예요. 단순히 지식을 위해서 성경을 읽는 게 아니고, 단순히 지식을 위해서 마치 내가 성경을 어느 정도는 통달했다고 하는 것을 드러내려고 말씀을 읽거나 듣거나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읽고 듣고 연구하면서 하나님이 아시는 것을 나도 알기 위해서, 저 하나님이 아시는 것을 나도 알아야 그렇게 살아갈 거 아니에요. 그렇게 살아가는 게 의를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야 하는 순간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겠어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예수님이 사역하시고 부활 승천하신 후에 재림만을 남겨두고 지금 우리가 성경의 시대 속에 있기 때문에 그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우리의 걸음을 멈추면 틀림없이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걸음을 멈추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그냥 혼자만 갈 길 뭐 그냥 씩씩하게 걸어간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한 삶을 살아갈 때 거기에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그냥 우리의 갈 길을 위해서 계속 걸어가면요, 즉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멈추지 않으면 어떤 현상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면 우리의 성질, 분노 이런 것들이 드러납니다. 왜 그런가? 왜 성질이 더 나고 분노가 더 드러날까? 그리고 후회를 할까? 의를 행하지 않기 때문에. 세상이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사는데 나 혼자 꼭 그렇게 살아야 돼요? 그건 사람에게 물어볼 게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물어보면 성경은 그렇게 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 힘든 거예요. 아니, 하나님 믿는 사람도 다 똑같이 인간인데 억울한 일 당하면 같이 화내고 싸우고, 상대가 주먹질하면 나도 주먹질하고, 그냥 그렇게 살면 얼마나 편하겠어요. 때로는 생각지도 못하게 성경에서는 왼뺨을 때리면 오른뺨도 같이 내밀어라. 그러나 하나님의 의를 행하기 위해 의를 행하며 살기 위해 애쓴다면 그러한 모든 것을 참아내고 또 견뎌내고 하는 삶을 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은 영의 문제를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믿음은 영의 문제뿐만 아니라 이제는 육신의 문제도 해결해 주어요. 믿음은 31절에 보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지나친 근심 걱정을 몰아냅니다. 거기에 매여서 고민하지 않도록 몰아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현재를 사는 거예요. 오늘을 사는 거예요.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믿음은 34절에 보면 한날 괴로움은 그날의 족하니라는 말씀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하루하루를 살기 때문에 내일에 대한 걱정의 짐을 벗겨줍니다. 믿음은 마음을 아주 편하고 지극히 평안하게 해주어요. 그래서 참고적으로 마태복음 6장 11절에 보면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라고 기도하죠. 오늘날 우리에게 일주일의 양식, 한 달의 양식, 1년의 양식, 10년의 양식, 100년의 양식을 달라고 주님께서 그 기도를 가르쳐 주지 않으셨어요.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신 거예요. 바로 이것은 내일을 어느 정도 기대해서, 기도해서 배제하는 거예요. 빼버리는 거예요. 오늘 구할 것을 위해 오늘 기도하면 된다. 일단은 내일 것은 배제해라. 바로 우리는 내일 속에서 살지 않고 오늘 속에서 살아가요. 우리는 내일의 은혜나 내일의 양식을 구하지 않습니다. 오늘의 은혜와 오늘의 양식을 구할 따름입니다. 오늘을 열심히 사는 사람이 가장 번성하고 성공한다고 한 신학자가 그런 말을 했어요. 오늘을 열심히 사는 사람.
말씀을 여러분 잘 이해하십시오. 내일을 위해서, 내일을 위해서만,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하고 내일을 위해서만, 내일이면 뭔가 달라지겠지, 한 달 후면 1년 후면 10년 후면 뭔가 달라지겠지라고만 기대하는, 착각하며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을 성실하게 사는, 열심히 사는 거예요. 한 달 후에, 1년 후에, 10년 후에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할게. 늘 그렇게만 얘기하는 사람은 실질적으로 그렇게 살지 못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서 살아야 되는 걸 깨닫는 사람은 한 달 후에 1년 후가 아니라 깨달은 그날부터 하루하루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내일 필요한 것을 구하지 않고 오늘 필요한 것을 구하는 사람이 기도를 잘하는 사람이라고 역시 한 신학자가 말을 했습니다. 기도를 누가 잘하느냐? 기도했다 그러면 뭐 1시간, 2시간, 4시간 뭐 이렇게 쉬지 않고 중단되지 않고 하는 사람이 잘하는 거냐? 아니라는 거죠. 내일 필요한 것을 구하지 않고 오늘 필요한 것을 구하는 기도가 잘하는 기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내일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것은 존재하지도 않는 내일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불필요한 것이다. 진정한 기도는 현재 어려움과 현재 필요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오늘을 위한 양식이 있으면 그것으로 충분해요. 오늘에 주어진 양식은 내일도 양식이 주어질 것임을 암시하는 가장 강력한 보증이 되어집니다. 다시 말씀을 정리하면, 그러면 내일을 위한 기도를 하지 않으면 그냥 오늘만 살다가 죽을래, 이런 말이 나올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오늘 하루하루 열심히 사는 사람은 내일이 뭐가 되어 있다고요? 보장되어 있는 거예요. 오늘을 열심히 사는 사람은 내일이 보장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내일 열심히 살게, 한 달 후에 열심히 할게, 1년 후에 열심히 할게 하는 사람은 오늘의 삶을 열심히 살지 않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한 달 후가 되어도 1년 후가 되어도 그러한 삶을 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내일이 필요 없단 말이 아니에요. 우리는 어릴 때부터 그런 걸 많이 배우지 않았어요. 뭐 5년 후를 바라보고 10년 후를 바라보고 계획을 세우고 어떻게 할 거 하고, 만약에 내일에 의한 기도가 필요 없다면 그러게 뭐가 필요 있겠어요? 내일도 필요 없는데 뭐 5년 계획을 세우고 10년 계획을 세우고 장기간 뭐 20년, 30년을 세우고 그런 의미가 아니라 오늘이 중요하다.
그러면 내일의 염려보다 오늘의 은혜를 구하면 그 사람의 삶은 내일은 보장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이 가르쳐주는 거예요. 말씀을 마태복음 6장 31절 34절의 말씀을 잘못 이해하면 마치 그냥 뭐 내일은 아무것도 필요 없고 뭐 한 달 후의 양식, 1년 후의 양식 다 필요 없고 일용할 양식만 필요하냐. 그 말씀 속에 거기에 답이 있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이, 오늘의 일용할 양식이 채워지면, 여러분, 우리가 하루 자고 나면 내일이지만, 지금에 보아서는 내일이지만 자고 나서 그날 당하면 오늘이잖아요. 또 일용할 양식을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게 1년이 돼도 10년이 돼도 100년이 돼도 하나님은 일용할 양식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그래서 주님께서 주기도문 가운데 한 모습으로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바로 기도는 현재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을 믿고 내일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는 거예요. 오늘 기도했어요. 오늘을 위해서 일용할 양식을 위해 기도했으면 내일의 양식을 위해서는 뭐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럼 매일매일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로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이 채워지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바로 날마다 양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늘의 일용할 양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돼요? 매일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일을 위해서만 기도하는 사람들은 뭐예요? 내일을 위해서만 살아가니까 오늘 기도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일 또 됐어. 내일 2일이 됐는데 그 2일날 또 3일을 위해서만 생각하고 2일 그날을 위해서는 살지 않는 거. 이러한 잘못된 것을 오늘 본문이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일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런 믿음을 우리에게 불어넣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서는 광야에서 만나의 의미가 그거잖아요. 만나가 쏟아져 내리니까 일부의 사람들은 야, 저거 잔뜩 쌓아놓으면 남들 없을 때 나는 그거 먹으면 되겠다라고 말했지만 만나의 원리가 뭐였어요? 하루가 지나면 네, 못 먹어요. 썩어서 다 못 먹어요.
아무리 뭐 그냥 어디다가 잘 뭐 움막을 만들어서 쌓아놔도 못 먹어요. 근데 오늘 배부를 만큼 내가 살 수 있을 만큼 먹고 나면 내일 또 살 수 있을 만큼 먹는 거, 그런 차원으로 말씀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죠. 그리고 그래서 내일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내일은 하나님께 맡겨드려라. 오늘을 책임지시는 하나님께서 내일 1년 후, 10년 후, 100년 후를 하나님이 책임지지 않으시겠느냐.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이고, 그런 믿음의 차원에서 오늘 우리가 바라보면 내일을 위해 염려하고 고민하고 사는 게 아니라 하루하루 주님 주시는 은혜 안에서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34절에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리라. 바로 나의 어려움과 필요를 잘 알고 계시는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셔서 미래의 일로 인해서 염려하고 낙담하는 대신에 오늘 우리는 차라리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자. 나머지는 하나님께 맡기자. 여러분, 그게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은 다른 게 없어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오늘을 책임지시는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지 않겠느냐. 이 말씀 붙들고 오늘도 우리가 주어진 기도의 힘을 얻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